겨울이 시작되면서 온 눈이 아직도 녹지 않고 마당에 하얗게 있습니다. 겨울 내내 저렇게 하얀색으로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laughs> 하게 됩니다. 음, 작업실이 엄청 추워요. 지금 한 달 전에 산 대봉을 이렇게 올려서 이제 익히고 있는데 이제 겨울 깊었는지 뭐 이렇게 막 쪼그라든 그런, 어, 모습입니다. 바깥에 있던 대나무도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이 안에 또 지금 굉장히 쌀쌀해 가지고 작업실에 있으면서 지금 발이 시려운, 어, 상태입니다. 이렇게 겨울이 되면 이렇게 기름을 사다가 떼는데 지금 이 기름값이 작년에 비해서, 어, 두 배로 떼가지고, 어, 중간중간 불을 꺼서, 어, 연료를 아끼고 있습니다. 네, 이게 지금 십이 년째 제 작업실을 지키고 있는 겨울 난로입니다. 엘에이로 갈 작품들은 이렇게 이제 준비해서 잘 이렇게 쌓아놨고요. 저 뒤에 내년 시월에 엘에이 갈, 어, 작품은 저렇게 또 세워져서 있습니다. 레드우드를 그린 작품이죠. 또 저와 함께하는 이 붓들 이렇게 고생이죠, 저 때문에. 그리고 이제 십칠 일부터 전시하는 올해 토끼 해잖아요. 토끼 전시에 나갈, 음, 그런 작품입니다. 마리 갤러리에서 있을 예정이니까 오셔서 직접 보셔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예, 남도 저기 경남 고성 거기서 스케치한, 어, 작품들인데 직접 현장에서 그려다가 지금 여기 와서, 어, 완성을 한 작품입니다. 이거는 이제 내린천에 눈 내린 풍경을 그린 작품이고요. 그 옆에는 이렇게 토끼와 같이 산책을 하고 있는 제 와이프를 그린 풍경까지 이렇게 저의 작업실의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제부터 여기에 앉아서 여러분들에게 새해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추니박입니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러분, 굉장히 오랜만에 어, 새로운 영상을 어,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작년 어, 삼월에 마지막 영상을 업로드한 후에 몇 번 어, 촬영을 했는데 따로 어, 업로드를 하진 않고 제 자신의 작업에 집중하느라 어, 시간을 보냈습니다. 작년에 제가 개인전을 여섯 번 어, 했는데요. 그 중에 어, 가장 좀 어, 저한테 의미 있던 어, 전시는 대만의 인아트 갤러리라는 곳에서 어, 개인전을 했습니다. 작년 구월과 시월에 걸쳐서 어, 개인전을 했는데요. 어, 솔드 아웃을 어, 해서 굉장히 어, 나름대로 어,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대만 사람들은 어, 제가 만나본 적이 없기 때문에 과연 제 그림이 대만에서도 어, 좀 사람들한테 어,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 그런 걱정을 하면서 준비를 했는데, 대만 사람들이 저의 그, 어, 동양화적인 어떤 그 필선과 어, 그 현대적인 어떤 색이 어우러진 그 그림을 굉장히 어, 좋아하고 또 힐링이 된다고 그렇게 봐주셔서 어, 좋은 성과를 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음, 저는 그동안 제 그림을 외국에 알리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어, 해왔고 또 준비를 많이 해왔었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지난 삼 년간 어, 해외 활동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좀 답답한 어, 마음에 있었죠. 대신 이제 그동안에 어, 굉장히 많은 어, 다작을 하면서 어, 이제 혹시라도 저한테 기회가 어, 주어지면 어떻게 활동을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먹고 많은 작품을 준비하면서 시간을 어, 보낼 수 있었습니다. 근데 그동안 준비를 했으니까 이제 앞으로 활동을 좀 잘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 다음 달, 그러니까 이월 어, 십오일부터 십구일까지 엘에이 아트쇼가 열리거든요. 거기에 이제 참여하게 됐는데, 어, 이제 작년서부터 준비한 그림과 최근에 있는 지금 뒤에 보이는 이 수묵 작업들 이렇게 어, 포함해서 한 삼사십 점의 작품이 이제 엘에이로 어, 다음 달에 갑니다. 음, 아트쇼라는 게 막 많은 작품을 보이진 못하잖아요. 그러나 어, 저와 제 어, 와이프 최현주 작가, 그 다음에 어, 영화 기생충의 어, 그 어린이 그림 대역해줬던 그 지비지 작가, 이렇게 셋이서 어, 같이 어, 전시를 이제 갖게 됩니다. 그 갤러리는 이제 엘에이에 소재하고 있는 그 이케이 갤러리라는 어, 곳이고요. 음, 아주 큰 부스는 아니지만 어쨌든, 어, 세 작가가 나눠서 작품을 선보이는데, 어, 작품이, 어, 팔리면 바로바로 로테이션, 어, 할 수 있게 작품을 많이 이제 준비를 해서, 어, 가는 중입니다. 그리고, 어, 올해 시월 달에 또 한 달 동안 그 이케이 갤러리, 갤러리에서 저도 개인전을 하고, 어, 제 와이프 최현주 작가도 같이 이제 개인전을 가질 생각입니다. 어, 엘에이에서, 음, 갖는, 어, 첫 개인전이기 때문에, 어, 엘에이에 있는 그 한인, 어, 교포분들에게도 또 사랑받고 또 엘에이에 거주하는 많은, 어, 미국인과 또, 어, 외국인들이, 어, 그림을 즐길 수 있는 그 K-아트의 힘을 보여주기 위해서, 어, 최선을 다해서 오랜 노력을 해볼 생각입니다. 지난 삼십 년 동안 제가 한국에서 활동을 했는데요. 어, 우리나라 시장이 좀 좁죠. 어, 사실, 어, 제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학생분들도 계실 거고, 또, 어, 프로 작가분들도 계실 거고, 또 아마추어 작가분들도 계실 건데, 또 취미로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 근데 어떤, 어, 방식으로 활동하든 간에 분명한 것은, 어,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면 좋잖아요. 그런 면에서, 어, 자꾸 기회가 된다면 외국에서, 어, 우리 그림을 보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도록 노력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저는, 어, 기본적으로, 어, 뒤에 보이는 것 같은 이렇게 이제 수묵 베이스에, 어, 작업을 하고 거기에다가 이제, 어, 채색을 해서 그렇게 이제 저만의 작업을 해 가는데요. 올해는, 어, 그런 이제 채색, 어, 수묵 채색화 작업을 병행을 하면서, 그러면서 동시에 이렇게, 어, 수묵으로 그린, 어, 바다 풍경이나 숲 풍경 이런 이제 한국의 풍경들을, 어, 많이, 어, 제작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어, 올해 계획 중에 하나는 아프리카를 여행하는 거예요. 어, 아프리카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좀 지저분하고, 어, 아무래도, 어, 좀 이렇게 분쟁이 있는 지역이 많으니까 좀 위험하다라는 생각 때문에 좀 이렇게, 어, 자제를 해왔는데, 최근에 여행 유튜브를 촬영하는 그 유튜버들의 그, 어, 여행기를 좀 이렇게 즐겨서 보고 있는데요. 모로코라든가 튀니지라든가, 어, 그런 나라들이 굉장히, 어, 좀 이렇게 뭐 유럽 스타일하고 섞이면서 새로운 어떤 그런, 어, 문화를 보여주는 것 같아서, 아, 저기는 꼭 가봐야 되겠다 라는 생각 때문에 거기 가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발칸 지역에, 어, 여행을 좀 다니고 싶어요. 그러니까 크로아티아 옆에 있는 뭐 나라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몬테, 몬테그로나 또 뭐 보스니아 뭐 이런 그런 지역 있잖아요. 그런 지역을 여행하면서 지-, 이전에, 어, 보지 못했던 또 새로운, 어, 문화들하고 한번 만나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어, 지금, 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요즘에 제가 이제 해외 활동을 하기 위해서 또 준비하고 있는 게 바로 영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해외를 나갔다 오면 영어를, 어, 쓸 기회가 없어서 다시 줄어들게 되고, 또 나가기 전에 뭐 한두 달 다시 준비하고, 어, 그러는데요. 앞으로, 어, 해외로 활동을 하려면 영어 공부를 많이 해두는 게 좋겠죠. 저뿐만 아니고 여러분들도 틈나는 대로 영어 공부해서, 음, 기회가 되면 외국에 나가서 자기 작품을 선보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많이, 예, 가지시기 바랍니다. 간단하게 제가 이제 작년에, 어, 활동한 거와 앞으로, 어, 활동할 계획에 대해서 짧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동안 이제 제가 그리는 스킬과 제가 그림 그리는 모습 이런 것들을 많이, 어, 보여드렸었는데요. 좀 그것이 이제, 어, 많이 쌓였으니까 앞으로는, 어, 조금 더, 어, 제 작품에 관한 얘기, 어, 또, 어, 그냥 그 미술에 관한 얘기, 또 어떻게 하면, 어, 예술가로서, 어, 좀 이제 자기, 자기 자신을 잘 만들어가면서, 어, 예술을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그런, 어, 기회를 가지려고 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저한테, 어, 듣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면 그런 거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좀 더, 어, 적극적으로 자세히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작업 많이 하십시오. 감사합니다.